예, 넷째 나팔, 첫째 나팔부터 넷째 나팔까지가 서로마 제국, 그러니까 로마 제국의 3분의 1의 멸망에 대한 기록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8장이 끝나면서 13절 말씀에 땅에 사는 자들에게 화, 화, 화가 있으리니 이는 세 천사들이 불어야 할 나팔 소리가 남아있음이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넷째 나팔까지 불어졌고 첫째 화가 지나간 겁니다. 그리고 아직도 올 나팔 소리가 세 개가 있고 다섯째, 여섯째, 일곱째 나팔이 불어지게 되죠. 넷째 나팔까지가, 첫째부터 넷째까지가 고트족이 로마 제국을 침략하면서 결국에는 고트족에 의해서 서로마 제국이 476년에 멸망한 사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 다섯째 나팔과 여섯째 나팔이 불어지는데요. 먼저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면 다섯째 나팔은 우리가 흔히 이슬람이라고 부르죠. 모슬렘, 마호메드가 모슬렘을 창시를 했는데 그 마호메드를 중심으로 해서 그 이슬람이 로마를 침략해 들어오게 됩니다. 그 싸움에서 결국에 로마는 아시아와 아프리카를 잃어버리게 돼요. 그게 정확하게 남아있던 3분의 2의 로마 제국의 3분의 1에 해당되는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모슬렘에 의해서 로마 제국의 3분의 1이 다시 멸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섯째 나팔이 불어질 때에 터키의 오스만 투르크 제국이라고 오스만 투르크 제국에 의해서 결국에는 끝까지 명맥을 유지하고 있던 동로마 제국, 그러니까 로마 제국의 마지막 남은 제국입니다. 그 마지막 남은 부분까지 결국에는 멸망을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로써 동로마 제국, 로마라고 하는 나라가 완전히 1425년에 오스만 투르크 제국에 의해서 멸망을 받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되죠. 그렇게 해서 로마 제국이 완전히 멸망하게 되는 사건이 여섯째 나팔이 불어질 때에 일어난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9장 1절 이하에 나오는 것들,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보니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는데 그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더라. 이건 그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은 늘 1인자가 아니죠. 2인자나 3인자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늘에서 떨어진 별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마귀를 의미하는 거죠. 마귀가 하늘에서 있을 자리를 잃어버리고 하늘로 떨어진 존재가 바로 마귀라고 하는 존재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마귀가 1476년 서로마 제국이 멸망하고 난 이후부터가 우리가 중세시대라고 일컫는 암흑시대예요. 중세시대를 흔히 암흑시대라고 말하는데요. 진정한 믿음을 잃어버리고 그 믿음이 타락하고 부패하고 중세교회에 여러 가지 우상들을 만들어서 숭배하고 또 면죄부를 팔고 그 돈을 위해서 교회가 돈벌이를 위해서 눈에 혈안이 되어 있고 성직자들이 많은 부요함을 누리고 했던 참으로 영적으로 어두움의 시대가 중세시대라고 하는 것이죠. 서로마 제국의 멸망 후에 그 로마 제국의 남은 3분의 2가 멸망하는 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9장에 나와 있을 뿐만 아니라 동시에 이 시기에는 어떤 일이 있었느냐면 하나님께서 남은 로마 제국을 멸망시킴과 아울러서 배교한 그리스도인들, 타락하고 부패한 중세시대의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는 역사도 함께 진행되고 있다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귀가 이 땅에서 참으로 기독교가 로마에서 국교로 공인되고 많은 번성의 시대를 약 100여 년간 누리게 되죠. 그러면서 그간에 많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생겼고 기독교가 부흥을 하게 됩니다. 교회가 부흥을 하게 되죠. 그러면서 사람들이 점점 더 타락해 가게 되는 것을 보게 돼요. 성도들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보면 없을 때는 신앙생활 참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무엇인가 생기고 나면 그 신앙이 변질되고 오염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없을 때는 전심으로 하나님을 의지했는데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면, 우리에게 있는 거 다 하나님이 주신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다 우리에게 주신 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로 우리의 인생에 채워지게 되면 오히려 그것을 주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에 마음을 빼앗겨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그 이삭을 낳지 않았습니까? 100세 이삭을 낳았고 그 이삭이 장성했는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에게 이야기를 하죠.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내가 지시하는 한 산 거기서 번제로 바치라. 이삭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근데 아브라함에게 100살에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셨고 참으로 그 아들이 장성하게 잘 자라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다면 마땅히 아브라함은 그 아들을 허락해 주신, 자기에게 있을 수 없었던 아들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았어야 하죠. 그런데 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 했던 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지 경외하지 않는지를 알아보고 싶어 하셨던 겁니다. 그게 뭐냐 하면 아브라함의 삶 가운데에 평생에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았지만 그의 노년에 이삭을 얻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주신 이삭에게 마음을 빼앗겨 하나님에 대한 마음을 잃어버렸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도 그런 것들이 참 많이 있죠. 우리에게 모든 것들로 허락해 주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데 오히려 하나님이 주신 것들에, 하나님이 내게 주신 가정에, 직장에, 자녀에, 남편에, 내게 주신 이 평안한 삶의 마음을 빼앗겨 거기에 만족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께서 기독교가 로마의 국교가 되게 하고 기독교를 공인하게 하고 또 로마의 국교가 되게 하고 그렇게 해서 번성의 시대를 허락해 주셨다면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해야 마땅한데 이 교회가 급속도로 타락하고 부패하고 결국엔 그 교회들을 치리하시고 심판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바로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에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고 그 무저갱을 엽니다. 무저갱을 열고 그 구멍에서 큰 화덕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매 해와 공기가 그 구멍의 연기로 말미암아 어두워지며 이렇게 표현되고 있죠. 이건 눈에 보이는 연기나 눈에 보이는 해와 공기가 어두워진다고 하는 의미가 아니라 영적인 의미로 다르게 해석이 되어야 마땅한 것이죠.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면 이 신앙이 변질되었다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른 신앙의 분위기가 사라져버리고 그 신앙이 오염되고 타락한 상태가 되었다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죠. 중세교회의 암흑시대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3절에 보면 또 황충이 연기 가운데로부터 땅 위에 나오매 그들이 땅에 있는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았더라. 이 황충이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면 바로 이슬람, 모슬렘, 사라센이라고도 하고 마호메드가 창시한 그 모슬렘이 로마를 침략을 해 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12절 말씀까지 기록되어져 있죠. 12절에 보면 첫째 화는 지나갔으니 보라 아직도 이후에 화 둘이 이르리로다. 이 남은 다섯째, 여섯째, 일곱째 나팔이 첫째 화가 다섯째 나팔, 그리고 이후에 여섯째, 일곱째 나팔이 아직도 두 개의 화가 남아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12절까지의 말씀에 모슬렘이 로마를 침략해 들어오게 되고 그 모슬렘으로 말미암아 아시아와 아프리카를 로마 제국이 잃어버리게 됩니다. 대제국의 3분의 1을 또 잃어버리게 되고 동로마 제국만 간신히 남아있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그 동로마 제국의 마지막 멸망까지 1425년까지가 9장 13절 말씀부터 21절 말씀까지입니다. 9장 13절부터 21절까지는 터키의 오스만 투르크 제국에 의해서 동로마 제국이 완전히 1425년에 멸망이 되게 되고 중세시대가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중세의 영적으로 어두운 암흑의 시대가 마치게 되고요. 조금만 설명을 하면 10장으로 넘어가 보면 작은 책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작은 두루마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10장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그 손에는 펴놓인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이렇게 작은 두루마리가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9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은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종교개혁이 일어나게 되고 성경이 여러 나라 말로 번역이 되게 되고 모든 사람들이 성경을 읽게 되고 하나님을 알게 되는 종교개혁을 통한 그 이후에 부흥의 시대를 다루고 있는 것이 바로 10장에 있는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죠. 아무쪼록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지켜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없이 살아갈 수 없는 존재가 우리들입니다. 무엇이 우리에게 있다 한들 하나님 없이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아무것도 없어도 하나님만 있으면 살아갈 수 있는 줄로 압니다. 끝까지 우리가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고 바라고 소망하고 기대하고 하나님께만 구하고 끝까지 우리의 믿음을 지켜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